무선 교신기 가동.
네, 집행관님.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동의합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동의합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동의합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확인. 키로스. 코콜라. 위치 확인. 코콜라. 이루어질 것이다. 키로스. 코콜라. 이루어질 것이다. 코콜라. 키로스.
도나 두인 전투카조일 가우란 닌 카스니 가우란 닌 카스니 전투카조일 가우란 전투카조일 닌 카스니 전투카조일 가우란 전투카조일 가우란 닌 카스니 전투카조일 가우란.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로클라스 가우주 코콜트라 신중 코콜트라 가우주 알겠다. 신중 코콜트라 가우주 코콜트라 신중 알겠다. 신중 코콜트라 신중 가우주 알겠다. 신중 코콜트라.
실행 중. 코콜트라. 실행 중.